소년공 출신입니다. 초등학교밖에 정규학교는 나오지 못했습니다. 한 번도 교복을 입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성남시장 되어서 제일 먼저 한 학생들 교복비 지원해주는 거였습니다. 혹시라도 집안 형편이 어려워서 다 떨어진 헤어진 교복을 입고 가야 되어서 그것 때문에 친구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하는 거, 그거 그렇게 두면 청소년기가 어떻게 되겠냐. 아이들이 교복 같은 걸로 차별받으면 안 된다. 그래서 교복비 지원했습니다. 한 번도 싱싱한 과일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시장에서 팔고 남은 폐기 처분 직전의 과일들, 그것들만을 먹어본 기억이 있어서 우리 성남시에 자라나는 청소년들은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서 먹을 수 있는 싱싱한 과일 지원해줘야지 해서 청소년들에게 싱싱한 과일 지원해주는 정책, 그런 거 했습니다. 이재명의 정책은 이재명의 삶의 궤적이 숨쉬고 있습니다. 우리네 삶의 흔적들이 이재명의 정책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우리 국민 한 명 한 명, 한 분 한 분의 가려운 곳, 아픈 곳, 부족한 것을 채워주기 위한 정책이 바로 이재명의 정책입니다. 이래도 이재명을 안 찍으시겠습니까? 대한민국은 앞으로 가야 합니다. 괴물들의 시대가 아닌 국민 한 명 한 명의 시대로 대한민국은 앞으로 전진해야 합니다. 이재명을 써주십시오. 이재명을 대한민국 호위 선장으로 그 길을 잡고 국민 모두와 손잡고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여러분의 한 표가 대한민국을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. 이재명과 함께 해주십시오. 기호 1번 이재명입니다.